최근 저희 병원에서는 빠른 회복을 위해 PDRN 주사를 병행합니다. 혈관 신생을 돕고 조직을 재생시키는 아주 귀한 치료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생 촉진제를 써도 흡연을 하시는 건 불을 끄는 소방관 옆에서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2주만 참으시면 성공할 수술이 단 한 대의 담배로 실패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브라운치과 대표원장 송창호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우리는 임플란트의 성공을 결정짓는 뼈이식, 잇몸이식, 그리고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까지 기술적인 핵심 요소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제가 수술을 완벽하게 끝냈어도 환자분들의 이 습관 하나 때문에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흡연과 음주입니다. 전자담배는 괜찮지 않나요? 하이볼 한 잔은 소독되는 거 아닌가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임플란트를 통째로 흔들리게 만드는 이 기호품들의 실체를 의학적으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흡연이 치명적인 이유는 연기보다 그 성분에 있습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특히 자가치은이식술을 받은 분들은 이식된 조직이 주변 혈관에서 영양을 공급받아야 생착되는데 니코틴은 이 보급로를 끊어버립니다. 결국 이식한 잇몸이 하얗게 괴사하면서 떨어져 나갈 위험이 매우 커집니다. 타르는 단순한 변색 주범이 아닙니다. 끈적한 타르는 입안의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를 치아와 잇몸 사이에 본드처럼 붙여버립니다. 이는 임플란트 주위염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며 독성 물질이 면역 세포를 공격해 자가 치유 능력을 마비시킵니다. 흡연 형태별로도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먼저 연초는 뜨거운 열기와 타르가 조직에 직접적인 화상과 독성을 전달합니다. 전자담배는 연기가 안 난다고 안전한 게 아닙니다. 농축된 니코틴과 액상 성분이 구강을 극도로 건조하게 만듭니다. 니코틴 파우치는 잇몸 점막에 니코틴을 직접 농축시켜 잇몸 퇴축을 가속화합니다. 술로 소독한다는 말은 의학적으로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확장시켜 수술 부위의 지혈을 막고 통증과 부종을 악화시킵니다. 주종별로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와인. 와인은 높은 산도와 당도가 수술 부위를 자극하고 세균 번식을 돕습니다. 위스키는 고농도 알코올이 구강 점막을 건조하게 하고 세포 재생을 직접적으로 방해합니다. 하이볼은 당분과 탄산 그리고 알코올의 조합은 세균에게 최고의 뷔페와 같습니다. 임플란트 주변 염증을 일으키는 최악의 조합이죠. 그래서 최근 저희 병원에서는 빠른 회복을 위해 PDRN 주사를 병행합니다. 혈관 신생을 돕고 조직을 재생시키는 아주 귀한 치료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생 촉진제를 써도 흡연을 하시는 건 불을 끄는 소방관 옆에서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2주만 참으시면 성공할 수술이 단 한 대의 담배로 실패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10년, 20년 이상 사용해야 하는 제2의 치아입니다. 그 긴 여정의 첫 단추인 초기 2주는 생착의 골든타임입니다. 금연, 금주를 수술 전후 최소 2주, 가능하면 한 달 이상은 반드시 멀리해주세요. 임플란트는 신경이 없어 문제가 생겨도 아프지 않습니다. 흔들릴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한 임플란트를 위한 약속, 서울 브라운과 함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